2월 20일입니다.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란 제목으로 마가복음 5장 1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그들은 바다 건너편 거라사 사람들의 지역으로 갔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리시니 곧 악한 귀신 들린 사람 하나가 무덤 사이에서 나와서 예수와 만났다. 그는 무덤 사이에서 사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제 쇠사슬로도 묶어둘 수가 없었다. 여러 번 쇠고랑과 쇠사슬로 묶어두었으나 그는 쇠사슬도 끊고 쇠고랑도 부수었다. 아무도 그를 휘어잡을 수 없었다. 그는 밤낮 무덤 사이나 산속에 살면서 소리를 질러대고 돌로 제 몸에 상처를 내곤 하였다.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엎드려서 큰 소리를 외쳤다. 더없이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두고 애원합니다. 제발 나를 괴롭히지 마십시오. 그것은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악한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 하고 명하셨기 때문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물으셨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대답하였다. 군대입니다. 우리의 수가 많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입니다. 그리고는 자기들을 그 지역에서 내쫓지 말아달라고 예수께 간청하였다. 마침 그곳 산기슭에 노아 기르는 큰 돼지떼가 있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청하였다. 우리를 돼지들 속에게로 보내셔서 그것들 속으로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예수께서 허락하시니 악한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들 속으로 들어갔다. 거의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바다 쪽으로 비탈을 내려다가 바다에 빠져 죽었다. 돼지를 치던 사람들이 달아나 읍내와 시골에 이 일을 알렸다. 사람들은 일어난 일이 무엇인지 보러 왔다. 그들은 예수에게 와서 귀신 들린 사람, 곧 군대 귀신에 사로잡혔던 사람이 옷을 입고 제정신이 들어 앉아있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였다. 처음부터 이 일을 본 사람들은 귀신 들렸던 사람에게 일어난 일과 돼지떼에게 일어난 일을 그들에게 이야기하였다. 그러자 그들은 예수께 자기네 지역을 떠나달라고 간청하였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 귀신 들렸던 사람이 예수와 함께 있게 해달라고 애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네 집으로 가서 가족에게 주님께서 너에게 큰 은혜를 베푸셔서 너를 불쌍히 여겨 주신 일을 이야기하여라. 그는 떠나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일을 데가볼리에 전파하였다. 그리하여 사람들이 다 놀랐다. 아멘. 어제 본문에서는 바다의 풍랑을 이제 잔잔케 하시고, 오늘 보니까 거라사 사람들이 사는 지역으로 요단강 갈릴리 바다 동편에 있는 지역으로 이제 오신 거예요. 근데 거기서 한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한 사람, 군대 귀신 들린 이 사람을 만나시기 위해서 이제 그렇게 바다를 건너오신 거더라고요, 보니까. 근데 그가 귀신같이 알아보고 예수님한테 멀리서 달려와서 엎드려서 큰 소리로 칩니다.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하면서 저를 좀 괴롭히지 마십시오. 근데 왜냐하면 벌써 이미 예수님께서 악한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너라 이미 명령하셨기 때문에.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그러니까 네 이름 뭐냐? 그랬더니 군대입니다. 너무나 숫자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이 군대라고 하는 레기온이라는 단어는 보병 6,000명이나 되는 그런 엄청난 숫자의 그 군인들을 말해요. 그러니까 지금 이 귀신들이 뭐 엄청나게 많이 이 한 사람에게 들어와 있다 이거죠. 자, 그리고서는 이제 돼지떼에게 좀 돼지에게 속으로 들어가게 해달라고, 그 동네에서 키우는 돼지. 여기가 이제 이방인 지역이기 때문에 돼지들을 키울 수 있는 거죠. 이 유대인들이 사는 데서는 돼지 못 키우죠. 자, 그래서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바닷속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께서 허락하셨어요. 일부러 그러신 게 아니고 그들이 그들 속으로 들어가게 해주십시오라고 요청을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거죠. 자, 귀신 들렸던 사람은 이제 낫죠. 귀신이 다 떠나갔으니까. 그래서 그 사람은 옷을 입고 제정신이 들어서 이제 앉아 있습니다. 그렇게 길길이 뛰던 그 사람이 무덤 사이 뭐 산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그냥 소지르고 사람들 그 근처에 오지도 못하게 제 몸에 상처를 내고 겁주고 뭐 그랬던 사람인데 조용히 옷을 입고서 잘 앉아 있는 것을 이제 사람들이 봐요. 그런데 거기서 이제 반응이 어떤 반응이냐. 그렇게 길길이 날뛰던 귀신 들렸던 사람이 나오면은 기뻐하고 아주 참 고마워할 텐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떠나달라고 그래요. 자기네 지역에서 떠나달라고 간청합니다. 왜냐하면 재산상에 또 더 많은 손실을 볼까 봐. 왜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죽었으니까 뭐 엄청 그 주인은 엄청나게 손을 봤잖아요. 그걸 본 동네 사람들이 자기들이 그 정말 능력 있는 그 예수님, 귀신 들린 사람, 그 엄청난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을 제어하신 예수님을 보면은 제 병도 고쳐주시고 저도 귀신 쫓아주시고 이렇게 간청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떠나달라고 간청하는 그런 모습 보면서 안타깝죠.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이 있고 예수님을 만나면 귀신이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데 그 좋은 기회를 그들이 마다했다는 것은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오케이, 그래서 이제 떠나시는데 그 귀신 들렸던 그 사람이 같이 가자고 이제 너무나 고마우니까, 그리고 예수님 따라다니면 좋을 것 같으니까. 근데 예수님은 아니다. 네 집으로 가서 가족들에게 주님께서 얼마나 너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는지 또 너를 불쌍히 여겨주신 일을 이야기해라, 간증해라, 전도해라. 데가볼리 지역에서 그가 전도하니까 많은 사람이 놀랐다. 아직 이방인들이 사는 지역이기 때문에.
그들은 이러한 사건을 통해서 놀랐다는 것으로 이제 끝납니다. 근데 하여튼 그래도 꾸준히 전도했겠죠, 이 사람이. 오늘도 사실 군대 귀신 같은 그러한 참 악한 귀신에게 붙들려 있는 사람이 참 많습니다. 돈에 참 묶여 있는 사람, 마약이나 또 음란이나 폭력 뭐 이런 거에 묶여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들을 이제 제어해 줄 수, 거기서 귀신을 내쫓을 수 있는 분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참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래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래서 참 우리 주변에 그 귀신 때문에 고통당하고 있는 그런 사람들을 참 불쌍히 여겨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이 군대 귀신을 쫓아내 주셨던 것처럼 그들 속에서 그 악한 모든 귀신을 쫓아내 달라고 기도하는 복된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